팔 번 관리비 마감 처리는 정상적으로 관리비 부과가 전부 완료가 됐을 때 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 마감 처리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시지가 한번 뜨고요. 어, 뭐 관리비를 정상적으로 계산하셨습니까? 뭐 마감하게 되면 관리비를 조정하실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처리하시겠습니까? 그래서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. 수납자료 만들기 작업을 바로 진행하시겠습니까? 라는 메시지가 다시 한번 뜹니다. 그러면 만약에 수납자료를 이제 수납 관리를 하시는 경우라면 예 버튼을 눌러서 자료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. 수납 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는 아니요 눌러서 수납 자료를 만들지 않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, 어, 저는 만드는 걸로 해서 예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수납관리 메시지가 뜨고요. 이번 달 생성할 연월 확인해서 만들기 시작. 그러면 이제 당월 부과액이 전부 미수자료로 넘어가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. 이렇게 하면 관리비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된 것이고요. 어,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금액 수정도 할 수 없게 됩니다. 하지만 이제 부득이하게 부과금액을 수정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마감 해제 후에 다시 작업이 가능한데요. 어, 마감 해제 처리하시는 방법은 다시 일 번의 관리비 계산 연월을 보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업 상태 유월분 마감됨에서 체크가 되어 있는데 여기 마감됨 앞에 체크를 풀어주시면 마감 해지가 가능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관리비 부과 작업 수정하실 부분을 수정하시고 다시 한번 마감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. 정상적으로 모두 완료가 됐다면 관리비 작업 종료까지 해주시면 모든 게 완료됩니다.